오늘 저녁에는 인생의 평범한 물들을 하늘의 포도즙으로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연세대학교 명예교수인 김영석 교수님이, 그분이 백세를 살아보니라는 책을 써서 참 또 유명하신 분인데 올해 벌써 백이 세가 되었습니다. 제가 그분의 이렇게 동영상도 들어보고 이렇게 하면은 그분의 건강과 장수의 비결은 긍정적인 생각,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그것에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했는데 그분이 행복하지 못하는 이유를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기적인 사람은 결코 행복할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분의 인터뷰의 한 내용에 보면은요, 그분의 과거의 경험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연세대 교수로 갈 때 몹시 가난했습니다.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월급이 오르거나 보너스가 나오면 무척 좋아했습니다. 동료 교수들도 다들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등록금을 내지 못해 고생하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스승이라는 사람이 자기 월급이 올랐다고 좋아한 것입니다. 그건 교육자의 도리가 아니지요. 그 생각을 하면 지금도 미안하고 부끄럽습니다. 행복하질 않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행복은 공동체 의식이지 단독자인 나만을 위한 게 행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분의 행복의 비결, 이분의 건강의 비결, 이분의 장수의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교수로서 가난하고 힘들 때 월급이 오르니까 좋았지만 등록금을 못 내서 가난한 학생들을 생각할 때 결코 그때 좋아하거나 행복할 수 없었다는 미안한 마음을 느끼는 그 양심의 예민함, 이타적인 마음, 그것이 그 사람의 행복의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행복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 의식이라는 것입니다. 행복은 혼자로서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같이 행복해야 그게 진짜 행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창조하실 때 홀로 두시지 아니하시고 하와를 창조하시고 가정을 두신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 가정을 주신 것입니다. 또 진정한 신앙생활과 행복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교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 같이 더불어 사는 이웃과 사회 공동체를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누구든지 언제든지 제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보양함과 같이 하나니. 여러분, 우리는 서로를 보호하고 지켜주고 사랑할 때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다, 하와는 아담의 한편에서 떼어낸 하나의 갈빗대로부터 창조되었다고 그랬습니다. 이는 여인이 머리처럼 다스릴 것도 아니요 또한 지위가 낮은 자처럼 그의 발밑에서 짓밟힐 것도 아니며 다만 평등하게 그의 곁에서 사랑과 보호를 받을 것임을 뜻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머리뼈로 창조하지 아니하고 발가락뼈로 창조하지 아니하고 옆에 있는 이 갈비뼈로 창조한 것은 아담과 하와가 남자와 여자가 평등하고 서로 사랑하고 보호함을 받을 때에 그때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어떤 계급이 있다든지 어떤 권위가 있다든지 행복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인격적으로 동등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보호할 때 그때 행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동물과 식물과 모든 창조물들을 다 위탁하면서 다스리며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다스리며 지킨다는 것은 사랑하고 보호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동물과 자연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인간의 발달과 발전과 편리함과 그들의 부를 위해서 자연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예, 전염병입니다. 제가 최근에 읽었던 이 김용섭 작가가 쓴 이 On Contact라는 그 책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전염병은 과거에 비해서 늘고 있고 그 중에서 동물에서 인간에게로 병원체가 옮겨져 발생하는 인수공통 감염병의 비중이 높다.
예, 미국에서 예, 그 수학 저널에 따르면 지난 팔십 년간 유행한 전염병들은 거의가 다 인수공통 감염병이라는 것입니다. 동물에게로부터 인간에게로 그 병원체가 옮겨져서 생겨난 전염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무려 칠십 퍼센트 정도가 야생동물에 의한 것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이 가축이 아닌 야생동물에 의한 것이라는 점은 인류가 했던 생태계의 파괴와 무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의 이 전염병 속에서 나의 면역력만 강하면, 그래서 우리가 남은 백성으로서 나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코로나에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 코로나에 걸린 사람은 면역력이 약해서 그런다. 여러분, 그런 정도로만 생각해야 될 문제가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전염병이 어디서부터 왔는가? 그 원인과 근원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원인은 인류가 생태계를 파괴한 것에 관련이 있습니다. 도시화, 세계화로 점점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며 생태계가 파괴되자 서식지가 줄어든 동물들이 먹이를 찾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인간 세계로 올 수밖에 없는 것이다. 기후변화로 인해 산불, 가뭄, 수몰 등 이상기후가 빈번하게 발생하면서 서식지를 잃은 야생동물이 인간이 거주하는 지역이나 인간과 접촉이 가능한 지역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늘고 있다. 결국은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동물과 식물들을 다스리며 지키라. 다시 말하면 사랑하고 보호하고 잘 보존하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어기고 생태계를 파괴했을 때에 우리는 전염병으로 이렇게 고생하고 있고 우리의 일상에 누리는 행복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자업자득한 것입니다. 우리가 생태계를 파괴한 결과를 우리가 맛보고 있는 것입니다. 행복은 생태계가 파괴되든지 말든지, 다른 사람이 돈이 없어가지고 굶어 죽든지 말든지, 돈이 없어서 공부를 하든지 말든지 아무 상관하지 않고 나만 월급이 오르고 나만 잘 살면 된다. 그래가지고는 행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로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마라에 이르렀을 때 그때 물이 썼다고 그랬습니다. 목이 말라 죽겠는데 그 우물물이 마셨을 때 써서 마실 수 없을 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마라라는 것은 쓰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다에서 배를 타고 가는데 너무 목말라 죽겠는데 먹을 물은 없고 바닷물만 밖에 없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 바닷물 먹을 수도 없지 않습니까? 짜기 때문에. 그거 먹으면 더 목이 마르죠. 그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가 그 나무를 물에 던진지라 물이 달아졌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 물은 어떻게 보면 상징적으로 우리 인간의 삶을 얘기합니다. 쓰디쓴 우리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함으로 달고 행복한 삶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쓰디쓴 그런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가정에 임재하면 우리의 가정은 지금 당장 행복한 가정으로 변화할 수 있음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인생의 평범한 물을 하늘의 포도즙으로 변화시킬 수 있으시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즙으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이적을 말씀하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물과 같은, 마라와 같은 우리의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하면 우리의 가정을 하늘의 포도즙과 같이 행복한 가정으로 변화시킬 수 있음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의 약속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 또 그런 가정을 이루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룻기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그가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오미라는 것은 즐거움, 행복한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모압 땅에 가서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고 며느리 한 명 달랑 데리고 돌아왔을 때 나오미가 왔다 하고 동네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나오미는 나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나 행복하지 않다. 즐겁지 않다. 나를 마라라 부르라. 나의 인생은 너무나 고달프고 쓰디쓴 인생이 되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오미는 신앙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과 신앙을 둘째 며느리에게 전수했고 둘째 며느리의 그 믿음과 신앙으로 나오미의 인생은 마라와 같은 인생에서 다시 나오미와 같은 인생으로 회복된 것을 우리는 룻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원래 사람의 생애는 죄 짓기 전에 나오미와 같은 삶이었습니다. 나오미의 이름과 같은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하여 이 죄악된 세상의 죄의 영향으로 마라와 같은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으로 마라와 같은 우리의 인생을 나오미와 같은 인생으로 변화시킬 수 있음을 이 저녁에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 손일채 장로님께서 쓰셨던 그 간증집에 머릿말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나는 평생 노동으로 손마디에 굳은 살이 박혔다. 서투른 삶이었지만 한 줄기 빛은 어둠 저편 본향을 바라보게 했다. 직업상 예배 시간을 맞출 수 없어서 교회까지 가고 나면 그 찬미를 부를 때도 있었다. 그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일하다 보면 교회에 가면 예배가 다 끝나가지고 마지막 찬미를 부를 때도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 교우들이 교회 문을 나오고 있을 때가 종종 있었다. 그리고 십일금을 제때에 들을 수 없을 때, 그럴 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머릿말에 있는 이 기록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 장로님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십일금을 제때에 드릴 수 없을 때는 외상장부를 만들어서 보관했다 그랬습니다. 저는 십일금 외상장부를 기록했단 말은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저는 머릿말에서 이 한 구절을 딱 읽으면서 이분의 삶의 태도와 어떨 것인가, 책을 서두만 읽고도 그렇겠다 했는데 쭉 읽어나가면서 정말 그러한 삶을 사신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십일금 외상장부를 적어서 십일금을 못 낸 것을 다 적어놨다가 나중에 다 갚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배 시간이 끝나가는 시간이라 할지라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예배를 마치고 교인들이 나오는 시간이라 할지라도 성전에 찾아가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신앙의 끈을 끝까지 붙들고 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다른 길이 없었기 때문이다. 안식일을 지킬 수 없는 환경에서는 밤 집회라도 달려갔다. 결국은 그 장로님은 이 학운동교회의 전신이 되는 교회를 개척하고 세우는 그런 기둥과 같은 예, 장로님으로서 그런 역할을 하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세 자녀들이 믿음과 신앙 안에서 잘 양육된 그런 이야기를 볼 때 하나님께서 장로님의 마라와 같은 인생을 나오미와 같은 인생으로 행복한 가정으로 변화시킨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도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하심으로 정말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하나의 실물 교훈이 된다 그랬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우리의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한 것이며 또 돌 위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심비에 한 것이라. 여러분, 우리 각 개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우리의 가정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리스도의 편지이며 하나의 실물 교훈이다, 모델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정의 사명은 그의 권솔 이외에까지 파급된다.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생활의 진정한 원칙의 우월성을 나타내 보이는 실물 교훈이 되어야 한다. 이러한 예시는 세상의 선을 이루는 힘이 될 것이다. 청년들이 이러한 가정으로부터 나아갈 때 그들은 배운 교훈을 사회에 나누어 주게 된다. 그리하여 생애의 고상한 원칙이 다른 가정에 소개되고 향상시키는 감화력이 그 인근에까지 퍼지게 된다. 여러분, 우리 각 개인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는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행복하고 우리끼리 맛있는 거 먹고 우리끼리 성경 연구하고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우고 익힌 거, 교훈, 깨달은 거, 우리가 가진 것, 그것을 나누어 줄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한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질서 정연하고 잘 훈련된 가정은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설교보다도 그리스도교를 더욱 많이 증거한다.
여러분, 이 서, 설교보다도 성경을 가르치는 것보다도 더 강력한 이 감화를 끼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가정이라고 그랬습니다. 아, 제가 이 부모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 이제 작년에 일 기를 하고 이제 올해 이 기를 이제 이월 달에 하게 됐는데, 예, 온라인으로 합니다. 예, 제가 뭐 유튜브도 잘 할 줄 모르고 인터넷도 잘 할 줄 모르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예, 코로나의 위기 속에 여러 책들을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정말 많은 사람에게 나눠줄까 생각하다 보니까 저도 공부하고 연구하여, 어, 유튜브 예, 활동도 하고 또 최근에는 이 그 네이버 블로그를 이렇게 다시 오픈해가지고 예, 자그마한 글들을 시간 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쓰는데, 제가 예, 이 기 온라인 이 부모교육 에이피 프로그램을 블로그에 이렇게 싹 기록을 해서 올려놨는데 한 번은 이 문자와 카톡이 왔습니다. 그런데 영국에서 이 블로그를 보고 연락이 온 것입니다. 그 자모는 세 자녀를 둔 자모인데 블로그에 글을 읽고 이 에이피 프로그램에 공부를 해서 강사 과정이 되어서 어, 그 봉사하고 싶다고, 이, 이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싶다고. 그래서 아, 참 너무나 좋다고. 그래서 제가 저에게 있는 모든 자료들을 피피티고 뭐고 다 주겠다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고 베풀 때 행복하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재림 마을의 희망 줌 학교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그 재림 마을에 올라 있는 그 뉴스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정말 하고 싶었던 것이고 정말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젊은 우리 목회자들이 그 학교를 예, 설립을 해서 아직은 지금 미약하지만 예, 정말 어, 재능을 기부하는 많은 멘토들을 모아가지고 예, 전국에 있는 세계적으로 이 온라인 줌을 통해서 그들이 가진 재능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나누어주는 그런 희망 줌 온라인 학교를 개설했다는 소식을 접하면서 너무나 정말 저는 마음에 기뻤, 기뻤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멘토로서 그 예비 중학생을 위한 수학 강의를 하나 제가 이렇게 지원을 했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원을 공부하기 전에 그 전자공학과 이 학부를 사 년을 공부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수학을 좋아해서 수학 선생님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전자공학을 공부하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셔서 제가 신학대학원을 공부하고 목회자가 됐는데, 어, 제가 조금만 공부하면 이제 중학교 정도는 이렇게 좀 가르칠 수 있게 되어서 어, 제가 가진 재능을 좀 나누어 주기 위해서 저도 지원을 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의 평범한 물들을 하늘의 포도즙으로 변화시키는 세 가지 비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행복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 의식이라고 했습니다. 같이 행복할 때 진짜 행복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임재가 우리를 행복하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가정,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주신 축복, 우리가 배운 교훈들을 사회에 나누어 줄 때, 하나님의 품성을 나누어 줄 때, 복음을 나누어 줄 때, 우리의 음식을 나누어 줄 때, 우리의 재능들을 나누어 줄 때, 그럴 때 우리가 하늘의 포도즙과 같은 행복한 우리의 가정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모든 가정들이 그런 행복한 가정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